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.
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.
<laughs>
와! 제가 책을 한번 가져왔는데요.
네.
요즘에 어른들이 책을 많이 안 읽고 있잖아요.
네. 음.
그래서 이 어른을 위한 동화를 한번 준비해봤어요.
네. 우와.
그림책에는요, 그림도 담겨져 있고 내용도 담겨져 있는데 그 내용에 철학이 담겨져 있어요.
음. 음. <sighs>
생각할 게 너무 많은 거죠. 너무 긴 글을 읽기가 싫다라고 한다면 그냥 동화책이라도 읽는 습관을 키우면 좋겠어요.
음. 음. 동화책 정말 재밌지 않나요?
너무 재밌죠.
옛날에 그 재미를 몰랐는데 어 요즘에 진짜 동화책 재밌어요.
음. 그렇죠. 그래서 혼자서 읽는 즐거움도 있지만 이게 다른 사람에게 이 동화책 한 권을 소개해 주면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오늘 뜨쌤을 위해서 준비해 봤습니다.
<laughs> 음. 음.
네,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?
우와. <gasps> 우와. 앙통의 완벽한 수박밭?
네, 그러면 먼저 앙통, 이게 이름이겠죠.
우와. 네. 네. 앙통.
예, 이름도 참 재밌잖아요.
오 네 네. 이 아 어 이 아저씨 이름인가요?
앙통.
오.
네, 외국 동화란 말이에요.
네.
그런데 앙통 한데 왠지 우리 수박 셀 때 한 통, 두 통 뭐 이렇게 세잖아요.
음. 음.
그죠?
오오오오오오.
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또 다른 이름 한번 지어볼까?
음.
뭐 이렇게 아이에게는 할 수도 있는 거고.
음.
수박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세요?
와. 먹음직스러워요.
네.
네.
이 싱그러운 수박이 한가득이 있어요.
음. <gasps> 와우.
정말 엄청나게 수박밭이 펼쳐져 있어요.
우와. 내용이 너무 궁금해요.
음, 궁금하죠? 궁금하죠?
어 지금 또 눈에 띄었는데 이 아저씨 바지도 수박 무늬인데요?
음. 그러니까요.
<laughs> 수박 무늬인데?
<laughs> 펼쳐보면서 앞에 제목도 한번 생각해보고 또 이 인물의 이름도 생각해보고 왜 여기다 완벽한이라는 단어를 넣었을까, 이것도 한번 생각해봐요.
아 음. 네. 네. 음. 음음.
또 허술한 하면 또 완전 느낌이 달라지겠죠?
그렇죠.
저는 이거 읽는 동안 사실 뜨쌤을 위해서 이 수업을 준비했기 때문에 뜨쌤을 생각했어요.
음. 아. 아.
저는 참 뜨쌤이 항상 보면 완벽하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항상 보면 너무 완벽하신 것 같아요.
아니에요. 선생님이 보시기에 그렇지 저도 허술한 게 정말 많거든요.
음. 음.
<laughs> 근데 인제 이런 건 있어요. 살아가면서 뭘 하나를 해도 좀 최선을 다하자.
음. 음.
이런 게 있어서 선생님 눈에는 그렇게 보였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저 나름대로도 허술한 게 많아요.
음.
네. 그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예.
네. 근데 제가 본 분 중에서는 참 완벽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분으로 보였기 때문에.
<laughs> 음. 네. 그냥 노력형이에요. 노력형. 예.
아, 그렇죠.
<laughs> 음.
근데 또 그 완벽함을 기하기 때문에 이 멋진 수박밭을 가지고 있게 되었지 않나.
음. 음.
그런데 때로는 이제 수박밭에 한계가 비어졌을 때 또 그것을 바라보는 여유로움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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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살아가면서.
맞아요.
여기서 보면 이제 위로라는 단어가 있었어요.
음.
앙통에게 위로할 수도 있지만 그 위로가 과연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될까?
음? 음.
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아, 이제 그거에 대해서 위로를 해줄 수 있잖아요. 어떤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요?
위로는 스스로가 위로를 하는 게 가장 그 와닿는 위로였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남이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어떤 상황에서 위로를 해줘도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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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 그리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내가 상심해 있는 이 상황을 백 퍼센트 이해를 못하고 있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이해해주는 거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지 않았나? 그래서 스스로가 위로하는 게 가장 빨랐던 것 같아요, 저는.
그러니까요. 저는 이제 요거 읽으면서 어, 앙통한테 위로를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 생각을 했는데 위로보다는 그 사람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냥 조용히 지켜봐 주는 거.
음.
이 사람이 나를 만나길 원한다면 그냥 들어줘야 되는데 자꾸 그 입이 앞서가지고 계속 뭔가 얘기를 하거든요.
음. 음. 음.
이 책 한 권으로도 정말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
와, 궁금한데.
네, 궁금하시죠?
<laughs> 네.
그죠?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른을 위한 동화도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권을 가져와 봤습니다.
음. 네. 와, 잘 읽었어요. 왠지 선생님이 저한테 뭔가를 말하고 싶은 그 메시지를 담고 있는 그런 책이 아니었을까.
네, 네.
저도 한번 빌려보겠습니다.
그래서 아까도 선생님한테 제가 앞으로 어떤 일을 또 하실 거예요?
음. 음.
막 여쭤봤잖아요. 많이 여쭤봤잖아요.
네, 네, 네.
근데 때로는 너무 <laughs> 수박을 완벽하게 키우지 마시고 조금 좀 한 개 정도는 좀 빼놓고 저랑 좀 놀러 좀 갑시다.
네. <laughs>
좀. 그 얘기예요. 그 얘기 좀 알아들으세요. <laughs> 밥을 한 끼 먹자는데도 이렇게 좀 바쁜지.
완벽하지 않은 수박밭을 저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책 한 권 즐겁게 읽어보세요.
네. 고맙습니다.
네, 이 책은 도서관에 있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여러분, 독서하세요.
오늘도 독서하세요.